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본문을 읽고 난 다음에 언급되지 않은 내용을 골라봅시다. 흥행 영화들, 에티오피아에서의 오드리 헵번, 또 Children's Festival에서의 연설 이런 건 없었죠. 베트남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이 있었군요. 나라 이름까지 다 같이 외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티오피아에서의 또는 비에트남에서의, 비에트남이라고 발음합니다. 베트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려가서 자, 여기 있는 건 본문 보고 할 수 있는 거지만 How was your life during World War Two? 어렸을 때잖아요. 어린 소녀였을 때. Can you tell me about it? It was terrible. 매우 안 좋았어요. Terrible은 매우 나쁜이고 terrific은 매우 좋은이에요. 반대말이에요. My family and I, my family and I, 내 가족과 나는 were. 왜 was가 아닌가요? 얘가 하나의 주어란 말이야. was가 되면 안 되죠. 어쨌다는 거야? Hungry. 배고프고 아팠어요. We survived. 살아남았는데 누구 덕택에? Thanks to help of others. How did you begin to work for UNICEF에 대한 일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에 in 마카오에서의 이 음악 축제, 음악 축제가 있었는데 내 삶을 다 바꿔버렸어요. 그쵸? Music festival에서요. I learned that 이하를 깨달았죠. My fame, 내 유명세가 could help other people, 다른 사람 도울 수 있구나. 아, could help other people이 결국은 volunteer지 않습니까? 그쵸? 혹시 volunteer를 본문의 말로 쓰셔 그러면은 somebody could help other people이 될 수 있는 거죠. After that, what did you do? 그 다음에 뭐 하셨는데요? I visited some countries in Africa and Asia and volunteered가 동사가 과거형이 돼야죠. 거기서 봉사활동을 했었어요. Volunteer. 스펠링 틀리는 사람은 뭐니 도대체? 넘어갑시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 쓰세요. 그녀는 힘든 시간부터 he had a 무슨 time? Hard time 밑에 있어요. Hard time을 보냈고요. She survived thanks to the Help. 이때 help는 명사예요. 이게 명사는 어떻게 알아? 앞에 한정사가 있잖아요. 도움 명사입니다. From others. 거기에 유니세프가 들어가죠. She became one of the 그 다음에 after World War Two 이후에는 World War Two 동안에는 되게 힘들었고 이후에는 became one of the most popular movie stars가 되죠. 글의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죠. 순서대로 이 순서를 기억하셔야죠. 순서대로 이해해야죠. 순서. 이거 순서대로 짝지으세요라고 나올 수 있다. 순서대로 배열하시오가 나올 수 있다고. She became a 유니세프가 되죠. 이건 대문자 써야죠. 유니세프 Goodwill Ambassador가 된 거예요. She went to Ethiopia and was shocked. 그쵸? 충격을 먹었죠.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이디가 되는 거예요. 여러 번 했어요. 충격을 먹었어요. 뭐에 의해서? 어려운 사- 그들의 어려운 삶들에 대해서. She visited. 그래서 어딜 간 거야? 베트남을 갔네요. 베트남을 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in order to, so as to clean drinking water programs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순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니, 이게 시험에 나온다니까요. 시험에 내려고 이런 게 있는 거 아니니. She went to 어딜 가서 그 다음에 소말리아에 갔대요. 많이도 다니셨네. And it was her last trip. 거기서 돌아가셨는가 보네. She passed away. 돌아가셨어. But people keep her. 그 여자를 어떻게 알고 있어? 그녀의 존속시키니까 그러니까 미션이 나와야겠네요. 그녀의 사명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떤 상태로? keep이 of이고 her mission이 O고 얘가 오씨가 된다 했죠. 이거 다 본문에서. 순서를 꼭 기억하세요. 시험에 나와 순서. 짧은 글을 써보래요. 이런 건 이제 시험에 나오기 어렵죠. 넘어갑시다. 자, 문법 부분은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부분이니까 넘어갈까요?
자, think and write 갑니다. 요건 됐고요. 자, 요것도 예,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culture link로 가볼까요? 본문에 수업 시간 중에 안 했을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데 어, 이건 본문에 나온 거니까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This is a program, 그러니까 Talking Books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책 프로그램에서 This is program that, 이 프로그램은 뭘 하기 위해서 that make, makes audiobooks를 만듭니다. 누구? Blind people을 the blind라고 하면 되죠. 를 위한 책입니다. It was started 천구백삼십일 년 United States. You just read books. 그냥 읽으면 돼. And record your voice. 녹음하면 돼. These audiobooks are given to blind people에게 제공돼야 돼. 주어집니다. 수동태죠. be동사 플러스 피피 해가지고 수동태란 얘기죠. For free. 공짜로. 무료로 배포하게 되는 거죠. Terry Fox School Run. In 캐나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캐나다에서는 some schools hold a running event every year에 매년 달리는 행사를 개최합니다. 얘는 동명사예요. 왜 동명사야? Sleeping baby를 생각해 보세요. 얘가 현재 분사잖아요. 잠자고 있는 애기. 그러니까 애기가 잠을 자 말이 되잖아요. 그럼 현재 분사예요. 이벤트가 달려? 아니죠. 달리는 건 이벤트가 아니라 사람들이 달리는 거니까 얘는 이벤트가 달려 할 때 안 되잖아요. 그러면 동명사예요. 애기가 잠을 자 되면은 현재 분사예요. 얘는 형용사고요. 얘는 동명사예요. 얘는 현재 분사, 얘는 동명사라는 얘기죠. When you run, 네가 달릴 때 you can raise money for cancer studies에서 암 연구, cancer는 스펠링 조심하라는 얘기 하려는 거예요. Cancer는 암이고요. 병이죠. Cancel은 얘는 동사로 취소하다죠. 그쵸? 취소하다. 써놓으시고요. The event was started. 그러니까 was started니까 수동태죠. 시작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수동태라 뒤에 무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다 날라간 애들만 나오잖아요. 수 이게 피피가 수니까 수 무가 되잖아요. 그래서 능능목 수수무를 일가에서 했잖아요.
테리 팍스, 팍스에 의해서 시작되던데 he lost his leg. 다리를 잃었대요. Because of cancer. Because of가 전치사니까 명사 나오네요. 암 때문에 다리를 잃었대요. 아이고야. He ran across Canada with an artificial leg. 뭘 가지고? 뭐뭐를 가지고. 왜냐면 artificial leg은 뭐야? artificial 외워야 돼요. 얘는 나중에 능률복해 할 때 건들겠지만 art가 인, 사람이라는 뜻이라서 얘가 인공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나랑 능률복해 수업 들은 사람 있겠지만 art는 사람이고요. 에프아이씨는 do잖아요. 사람이 하는, 씨아이에이엘은 형접이잖아요. 사람이 하는, 즉 사람이 만든, 즉 인공이란 뜻이에요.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인공지능 그러잖아요. Intelligence가 지능이니까. 얘는 이거를 제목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네요. 이 제목하고 연결시키는 걸 한번 연결, 뭐 내용하고 이 제목하고 연결하는 거. 요 내용 나오면 요게 답이에요. 요 내용 나오면 요 내용 주고서 요거에 맞는 제목은 요거 연결해야 돼요. 얘는 Caps for Good 해서 얘는 연결. Caps for Good is a Save the Children program. Save the Children 프로그램은 지금도 티비에서 하던데, 광고하던데, Save the Children이라고 하는 신생아 살리기 위한. Every year, 매년 many babies die. 어떻게 죽어? In the first month of life. 태어나자마자 한 달 이내에 죽는다고요. 아이고, 얘는 자동사예요. die는 자동사로 죽다고 kill은 타동사로 죽이다인데 얘는 자동사가 나요. 옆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타동사라면 kill이라면 옆에 목적어 나야 되는데 없잖아요. 죽는 거예요. By making hats, 모자를 만들고, 즉 캡을 만들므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잖아요. 선생님, 이거 저희 수업 시간에 안 했는데요. 아, 그래도 들어놓으세요. 손해볼 건 없어요. 몇 분이나 걸린다 그러니? 모자를, 마, 모자를 만들므로써, 모자들을 만들어서 you can save their lives. 이거는 lives야, 얘들아. 마더텅에서 나랑 한 사람도 있겠죠. 이거는 life의 복수형이에요. 그들의 삶들, 복수잖아 얘가. 그들의 삶들을 구할 수 있어요. Thanks to는 뭐뭐 덕택이란 전치사고요. Thanks to hat you made. 네가 만든 모자 덕택에. 여기 뭐가 생각되는 거야? 네가 만든 모자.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겠죠. Which는 원래 뭐야? The hat이잖아요. 동그라미 가로 안에 원래 문장은 뭐야? You made the hat이 되는 거죠.
네가 만든 모자 덕택에 babies will be warm and safe. 따뜻하고 안전할 거예요. 좋은 운동 맞네. 자, 어, 빨간색 되는 거 주의해서 보시고요. 단어 artificial leg 되게 좋네요. 요거 꼭 외우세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Project Link가 이제 할 수 있는 재능을 나눠보고 비슷한 재능을 가진 친구가 모둠을 이뤄봅시다. Sewing은 뭐니? 바느질이에요. 외우세요. T라고 해놓을게요. 아예. 얘도 T라고 해놓고 얘도 T라고 해놓을게요. Artificial leg 외우세요. 인공다리. 다른 거는 뭐 어려운 단어가 없죠. 수업 시간에 안 할 것 같네 이거. 그쵸? 할 것 같진 않아요. 넘어갑시다. 혼자 해보세요. 나랑 같이 하네요. We have a class activity day next Friday. 다음 주 금요일에 class activity day를 가지는데 What do you want to do on that day? 그날에 do의 목적어가 없네요. What은 명사잖아요. What은 어디가 있어야 돼? 여기 있는 거죠, 원래. 원래 문장 어순이 뭐야? 그러면은 do는 조동 삼이라 일반 동사가 못 튀어나가니까 얘가 튀어나간 거 아니야? 주어 앞으로 일과에서 다 했어. 원래 문장은 do가 사라지면서 얘한테 시제를 줘야 되는데 현재형이고 삼 단현, 즉 삼인칭 단수 현재도 아니잖아요. 갈 게 없네요. 얘 사라지면서 그냥 you want to do what on that day 이렇게 되는 거죠. Why don't we do some volunteer activities를 하면 어떻게 했니? Why don't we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하시냐? 이 경우에는 let's가 가능하죠. 앞에서 다 했어. Let's do some volunteer activities 하자. We can help others and make our community better. 우리의 make가 of이니까 우리의 공동체 사회, 즉 마을 같은 거, 동네 같은 거를 better 목적격 보어. 얘는 그럼 뭐의 목적격 보어니까 뭐의 비교급이야? good의 비교급이에요. 형용사의 비교급이에요. 왜냐면 보어는 형용사 맞아요. 부사인 well의 비교급이 아니라고요. 얘가 아니라고요. 얘가 맞다고요. 더 좋은 상태로 만들 수 있을 거야. That sounds great. Sounds는 EV 형자라. 무슨 류야? Look, seem, appear류죠. Look, seem, appear, smell, taste, sound, feel. 뭐뭐로 들린다라. 이거 형용사 나와야지 부사가 나오면 안 되죠. EV 형자는 옆에 일반 동사지만 형용사 나온 애들 아니야? 좋아, 좋게 들리긴 하는데 그러나 Choosing a good place. 좋은 장소를 선택하는 것. 동명사네요. 이 문장이 주어잖아요. 얘가 동사가 얘가 되는 거죠. 얘는 단수 취급해요. 동명사가 주어가 되면. 좋은 장소 선택하는 것은 not easy, 쉽지 않다. We need someone. 우리는 누가 필요해? Who has volunteered a lot 해서 has volunteered가 현재 완료가 되는 거죠. 많이라는 부사입니다. 이때는 많이 현 봉사활동을 한 사람이 필요해. 조언을 받으려고 그러는 거죠. 이때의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Who가 없으면 이 문장에 뭐가 없니? 동괄호 안에 주어가 없잖아요. 다 십사 과에서 했습니다. 마더텅 십사 과에서. I like 수민 has, I know 수민 has volunteered a lot. 수민이 많은 걸 했다는 걸 알아. 이때는 타목절 접대시 생략되어 있는 거죠. 접대는 플러스 일이니까 접대 플러스 일이라고 쓴 거죠. 삼형식 완전문, 어, 일형식 완전문 맞잖아요. 일 브이죠. A lot이 부사니까. 여기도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게 아니라 주어가 없는 거니까 얘도 일형식 완전문이잖아요. 주어가 없잖아요. 얘 목적어가 없단 말이 없잖아요. 즉 얘는 자동사란 얘기죠. 일형식이란 얘기잖아요. 수민 has volunteered a lot. Who has volunteered a lot. 그러니까 who가 수민이 된 거죠. 얘가 주어잖아요. 얘도 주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잖아요. 수민, can you help us find? 얘는 help가 오사라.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원형이 나온 걸 얘는 ing 나오면 안 돼요. 얘는 to부정사도 가능해요. 오준사가 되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가 나온다는 거 했잖아요. Some good places, 좋은 장소를 찾는 걸 도와줄 수 있겠니? Sure, 물론이지. I usually search for information. Search for는 좋은 숙어예요. for가 나와요. 뭐뭐를 찾다라는 뜻이죠. 정보를 찾아 on the internet에서. Why don't we check the volunteering website for teens? 십 대들을 위한, for teens니까 teen은 십 대잖아요. 십 대들을 위한 volunteering 웹사이트를 먼저 점검해 보는 게 어때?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First, Hepburn went to Ethiopia in 천구백팔십팔. 거기에서 she brought food to hungry children. 가져왔어요. 굶주린 애들 음식을 갖다 주었어요. 그녀는 그녀들의 삶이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
She was shocked. 일, 이, 피피가 나오네요. 사람이니까. 사람 다음에 감정 분사가 나오면 과거 분사 나와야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다 설명했어요. Because their lives were very difficult. 예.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서 문장을 완성하는 짝과 완성입니다. When do you feel excited? I feel excited when. 이건 뭐 예, 시험에 나올 순 없고요. 개별적으로 하는 거니까. 이 문장 되게 좋아요. 이 문장 T 외우세요. 넘어갑시다. 오케이, 끝이네요. 오케이, 거기까지 하겠습니다.